성도 여러분, 예, 하룻밤 동안 편히 주무셨죠? 네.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얼굴을 뵈는 일은 없지만은 예, 방송으로 어, 또 마음으로 이렇게 어, 계속해서 금요일 안식일 또 일요 새벽 이렇게 계속 모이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 정말 이런 온라인 새벽 방송, 온라인이란 생방송이 없었다면 더 답답하고 힘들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좋은 시스템을 허락하시고 또 일하는 종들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예, 우리가 오늘 제십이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각시대 대쟁투죠. 십이 장 프랑스에서의 개혁운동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 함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좀 길지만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제가 이 로마서 십 장의 이 말씀을 본문으로 선택한 이유는 이 프랑스에서의 종교개혁의 모습과 아주 예, 그것을 잘 대변할 수 있는 어, 말씀이라고 봅니다. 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 예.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른다. 오늘 이제 프랑스 종교개혁 이야기를 들어보시다 보면 이 성경 구절이 예, 떠오를 것 같아요. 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부끄럽게 하려고 꽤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그게 이제 중요하죠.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참 문제죠. 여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예. 그래서 이 복음이 어, 세계 곳곳으로 퍼져 나가는 이 특별히 개혁 사상이 전저 예, 각 인종별로 나가는 모습이 여기서 보여지게 됩니다. 십사 절 조금 더 볼까요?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믿음이 제일 먼저 중요하고, 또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래서 이 개혁 어, 그 주의를 표방하고 말씀에 굳게 서서 복음을 전하는 이 종교 개혁자들은 정말 생명을 바쳐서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자기가 깨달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대단합니다. 예. 이게 이제 유럽 전 지역의 개혁자들의 모습, 동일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이 기별을 전하지 않으면 들을 사람이 없다. 이 듣, 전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듣겠느냐라는 말이죠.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찌 전파하겠느냐. 예. 그래서 정말 아름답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정말 이 각시대 대쟁투 종교개혁 이 부분을 읽다 보면은 아, 아름답다. 사람이 참 아름답다. 예. 또 사람이 아주 추하다. 예. 이런 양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독일과 스위스에서 진행된 종교개혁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프랑스로 건너가서 프랑스의 종교개혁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종교개혁과 독일과 스위스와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떤 다른 점이 있냐면 독일과 스위스의 종교개혁은 굵직굵직한 인물 한두 명 중심으로 이제 종교개혁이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프랑스에서는 상당히 다양한 인물들이 함께 종교개혁을 이뤄나가는 모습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독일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기 루터, 그 다음에 멜란히톤, 이쪽에 있는 어, 두 사람이 어, 루터와 말란히톤, 독일 사람입니다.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그 다음에 스위스에 이 사람이 이제 쭈잉글리죠. 이렇게 어, 굵직굵직한 몇 명의 인물로 이제 그 종교개혁을 이뤄나갑니다. 그런데 프랑스는 에, 물론 프랑스에 아주 그, 어, 큰 인물이 있었죠.
장로교회를 창설한 예, 누굽니까? 칼빈이라고 할 수 있죠. 여, 그, 그 프랑스 말로는 칼뱅이라고 그래요. 칼뱅. 이 칼뱅이 유명하죠. 이 칼뱅이라고 하는 굵직한 인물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칼뱅은 이제 후발주자로 나오고요. 어, 여러 명의 이제 그 종교 개혁자들이 이제 앞장을 저희 처음 시도를 시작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칼빈이 나오기 전에 프랑스의 몇 명의 개혁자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어, 각시대 대쟁투에 그렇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 장 전반부를 읽다 보면은 이 개혁자가 여러 사람이 막 이렇게 동시에 나오게 되니까 좀 가닥을 잡기가 힘들어요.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산만한 그러한 분위기가 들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프랑스 개혁을 처음 시도했던 인물을 소개하면요, 이 사람입니다. 러페브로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름 처음 들어보시죠? <laughs> 예. 참 유명한, 이렇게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인물은 아닌데 어, 종교개혁사를 조금 그 헤집고 들어가면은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 에, 세계적으로 그렇게 이름이 날려지지 않아서 사진 찾기도 어려웠습니다. 예, 러페브로라고 하는 이분인데, 이분은 이제 파리 대학의 교수로 직임을 했습니다. 대부분 종교 개혁자들이 대학 교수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석학들이. 우리가 아시는 대로 그 종교개혁의 새벽별이 누구죠? 영국의 위클립이라고 하는 사람도 아주 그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고, 그 다음에 어, 후스라고 하는 보헤미아의 그 유명한 화형을 받은 순교자도 예, 교수였죠. 프라하 대학인가요? 예. 그 다음에 어, 말틴 루터도 비텐베르크 대학의 신학 교수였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 라페브로도 교수입니다. 그래서 야, 이 개혁이 어, 이런 신학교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거기 학문의 터전이고 거기서 깊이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개혁이 주도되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보면 우리 교단도 삼육대학의 교수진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분들이 정말 진정한 교육의 열정만 가진 게 아니라 복음의 열정도 가져야 되거든요. 옛날 그 교수들은 어, 복음을 전하면서 예, 필드로 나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더라고요. 이제 공부 후학을 양성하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들은 그들이 배운 바를, 깨달은 바를 그것을 실제로 나가서 증거까지 했던, 그것도 생명을 걸고 말이죠. 신학 교수들의 그러한 면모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중요한 덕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러페, 라페브로라고 하는 이분은 고대 문학을 연구하다가, 고대 문학하면은 성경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왜냐하면 성경이 고대 문학의 사실은 큰 줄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성경을 그렇게 해서 접해가지고 어, 진리를 깨닫게 되는 거죠. 뭐 즈윙글리도 그랬고 루터도 그랬고, 예, 성경을 발견함으로써 시작이 됩니다. 이 러페브로도 그렇습니다. 근데 러페브로가 이렇게 성경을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해요. 성경을. 그러니까 제자들이 따르기 시작하면서 힘을 받게 되는데요. 놀라운 것은요, 천오백십이 년, 여러분 종교개혁이 몇 년에 일어났습니까? 이건 연도는 꼭 외우셔야 돼요. 이런 연도는 천오백십칠 년. 천오백십칠 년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는데 천오백십이 년이면 오 년 전이죠. 여러분 오 년 전에 러페브로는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하여 깨달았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상당히 선발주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우리에게 주는 의, 곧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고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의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그의 저서 속에 기록을 해놨습니다. 상당히 개혁적인 그러한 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당시는 뭐 로만 캐토릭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의 입에는 그런 말이 없습니다. 오직 고행으로, 수행으로, 참선으로 의에 이른다, 이제 이런 것이었죠.
자, 이 러페브로는 이 구원의 오묘한 이치를 깨닫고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아, 이 얼마나 말할 수 없이 놀라운 교환이냐. 뭐에 대한 교환이냐. Exchange. 무죄한 분이 죄인으로 선고를 받고 죄인이 자유의 몸을 얻게 된다. 이걸 교환으로 봤죠. 축복받은 분이 저주를 받고 저주를 받은 자가 축복을 받는다. 생명의 임금이 죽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영광의 주께서 암흑 속에서 잠기시고 허물과 치욕밖에 알지 못하는 자가 그 얼굴에 영광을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죄의 원형이 되어 돌아가시는 그러한 모습, 그리고 죄인이 살아나는 모습을 정확하게 이 러페브로는 깨닫게 되는 거죠. 자, 러페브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자 파리 대학의 학생들이 이 운동에 점차적으로 동참하게 되면서 어, 이 어, 러페브로가 주로 활동했던 지역 이름이 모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모. 이 모라고 하는 에, 지역인데 이 모라고 하는 지역의 로마 교회의 감독이 비숍입니다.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감독이 라페브로의 이 개혁 운동에 함께 동참을 합니다. 대단하죠. 네, 감독이 예, 이 어, 로마 캐토릭에 대하여 반발하는 이 운동에 동참을 했다. 이건 대단한 거죠. 나중에는요, 이렇게 이런 에, 그 로마 아니, 아니 저 모 에, 그 감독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더 영향력이 있어가지고 교수들도 나중에는 노동자도 농부까지 심지어는 왕의 그 누이까지도 이 개혁신앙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천후 모든 레벨 계급이 다 이 개혁운동에 동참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막 궁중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이 지성인들인 교수 그룹, 그리고 어, 교회 행정가인 감독, 그리고 저 저변에 있는 노동자들, 농부들, 그 이렇게까지 아우르는 종교개혁 운동이 이 프랑스에서 일어났다라는 거죠. 상당히 괄목할 만한 것입니다. 결국 라파브로라고 하는 이 교수는 프랑스어로서 성경을 번역하는 일에 착수합니다. 항상 종교개혁의 성공은 그 힘을 내는 것은 성경을 번역하면서부터예요. 위클립이 성경을 번역하면서, 그리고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그리고 여기 러페브로가 프랑스 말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물론 그 이전에 왈덴스인들이 성경을 번역하는 작업을 시작을 하죠. 자, 이때 이 성경을 번역하고 그걸 보급할 때 돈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대답해 보세요. 돈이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돈이 들어가죠? 네, 성경이 오늘날에도 그렇게 싸진 않잖아. <laughs> 근데 옛날에는 성경 하나 살려면 집 한 채 값이잖아요. 네, 집을 하나 팔아야 성경사. 그런데 어, 이 성경을 보급하는 일에 누가 돈을 댔느냐면은요, 아까 말씀드린 모 지역의 감독이었던 그 개종한 감독이 막대한 돈을 뒤에서 대면서 이 일이 착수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돈을 얼마나 많이 댔는지 말이죠. 그 사람이 농부들까지도 성경을 가지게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 참 보급률이 좋은 거예요. 네. 그때의 상황을 대쟁투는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기 보세요. 마치 갈증으로 죽어가는 나그네가 생명의 샘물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영혼들은 하늘의 기별을 받아들였다. 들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작업장에서 노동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진리를 이야기함으로 날마다 즐거운, 즐거이 일을 할 수 있었다. 그들은, 그들은 밤이면 술집에 가는 대신에 이웃끼리 한 집에 모여서 성경을 읽고 함께 기도하고 찬미를 불렀다. 곧 그들의 지역사회에 하나의 큰 변화가 일어났다. 비록 비천한 계급에 속하는 무식하고 고된 노동에 시달리는 농부들이 있었지만 그들의 생활에는 개혁과 향상으로 인도하는 거룩한 능력이 나타났다. 그들은 겸손, 성결, 사랑의 증거자로서 복음을 충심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어떠한 일을 이루어 주시, 주시, 주는지를 입증해 주었다. 여러분, 성경이 보급되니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술 마시는 그러한 술집에 가는 대신에 어, 찬미를 부르면서 함께 성경 읽고 이런 소그룹의 활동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굉장히 즐거웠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아주 기쁘게, 예, 정말 이런 일들이 어, 오늘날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는데 말이죠. 예, 이 코로나의 이러한 어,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또 하나님의 예배당에 문을 닫게 하면서 하는 이러한 예, 공격은 마치 종교개혁 당시에 여러분 로마 교회가 이렇게 교회를 압도하는 그러한 예, 핍박하는 모습이에요. 이럴 때 개혁자가 나와야 되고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 열심히 성경 연구로 돌아가려고 하는 운동이 벌어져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걸 또 법왕 측에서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또 핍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모 감독이 이제 캐토릭에 의해서 찍혔어요. 너는 교회 감독, 비숍까지 하면서 어떻게 개혁자 편에 섰느냐? 넌 이단 중에 이단이야. 그래가지고 모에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랬어요. 너 계속 그러면은 화형대에 너 화형시켜버리겠다. 화형을 당하든지 아니면 우리와 그것을 돌이키고 우리와 함께 하든지. 뭐가 넘어갔을까요? 안 넘어갔을까요? 예, 죄송하지만 넘어갔어요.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길을 포기합니다. 안 쉬운 일이죠. 그러나 지도자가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개혁주의자들은 확고하게 남아 있었다고 예, 대쟁투는 얘기합니다. 이때 모의 그 감독의 빈자리를 하나님께서 또 한 인물, 예, 개혁자를 또 세우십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름도 처음 들어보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누구의 이름이? 루이 드 베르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루이 드 베르캥이라는 사람인데 에, 이 사람은 아주 귀족 출신이었습니다. 아까 그 모 감독은 에, 감독 출신, 교회 성직자 출신인데 이 사람은 귀족 출신이에요. 그러면서 아주 학구파적인 역시 학자였습니다. 굉장히 용감하고 예의 바른 기사였고 학구열이 투철하고 세련된 행동과 흠이 없는 도덕적 표준을 고수한 사람. 아주 예의가 바르고 매너가 좋은 사람이에요. 주위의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던 프랑스의 귀족 출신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귀족 가운데서 최대의 학자라고 평가받았던 사람이 바로 루이 드 베르캥이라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그 하늘의 품성을 가지고 웅변적인 재능을 가지고 백절불굴의 용기와 열심, 그리고 그의 그 탁월함 때문에 왕에게 총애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가 그 훗날 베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베자.
베자라는 것은 무슨 뭐 저기 사람 이름이에요. 이 베자가 성경을 번역해서 베자 성경이 지금도 많이 신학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 베르캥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이의 루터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독일에 아, 독일에 루터가 있다면 프랑스에는 베르캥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아, 이 베르캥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 법왕교도들은 이 베르캥의 이 개혁주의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베르캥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랬냐면 루터보다 더 나쁜 놈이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어요. 루터보다 더 악하다. 그 말은 루터보다 더 활동적인 일을 했다. 그만큼 베르캥의 영향력이 컸는데요. 근데 아마 초반에 이제 순교를 당해서 오늘날 우리가 잘 모를 거예요. 그 이름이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게 초반에 순교를 당하거든요. 법왕층에서 이 베르캥을 몇 번이나 옥에 가뒀느냐면 세 번이나 옥에 가뒀어요. 그때마다 이 베르캥이 워낙 탁월하고 성품이 좋고 매너가 있고 아주 굉장한 학자였기 때문에 왕궁에서 그를 보호해가지고 세 번이나 다 풀어줍니다. 그 프란시스라고 하는 왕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 루이 드 베르캥을 항상 석방을 시켜주는 것이죠. 베르캥은 파리 대학의 법왕교 측 신학 박사들과 성경을 가지고 그들을 공략했습니다. 그 파리 대학에는 많은 교수들이 있잖아요. 아까 얘기한 라페브르라고 하는 개혁파 그러한 교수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무슨 교수들이냐면 다 이 법왕 측의 아, 그러한 신학 박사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죠. 이때 이 베르캥이 그 신학 박사들의 가지고 내놓은 논문들을 비평하면서 개혁주의로 그들을 이끌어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한 이 하이 레벨층의 개혁 운동을 편 사람이 루이 드 베르캥입니다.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파리시의 어느 길가에서 마리아 상이 파손됐습니다. 누가 그랬는지 몰라요. 근데 마리아 그 마리아 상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마리아의 그 상을 누가 그것을 파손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파리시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개혁이 이제 완전히 이렇게 퍼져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초기 단계에 대부분은 다 로마 캐토릭으로 가득 차 있죠. 지금도 파리는, 프랑스는 아주 캐토릭 국가입니다. 거의 그만큼, 이태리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그쪽으로 기울어 있는데요. 그러니까는 아니 이 누가 이 그들이 이제 신으로 생각하는 마리아잖아요. 마리아의 동상을 누가 이렇게 파손했느냐? 이건 대단한 불경이다. 그래가지고 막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는 분명히 베르캥의 소행일 거다. 베르캥이 개혁주의를 일으키어서 그 에, 따르는 이단 분자들이 이제 이 일을 했을 거다. 그래가지고 베르캥을 에, 집중 공격을 하게 되죠. 이때 베르캥을 어, 보호하였던 왕 프란시스도 마음이 흔들렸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시민 전체가 지금 소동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왕권에 대한 위협도 느꼈겠죠. 그래서 제대로 보호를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이 프란시스가 마침 이 파리를 떠나서 어디를 여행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틈을 타가지고 이 법왕당들이 이 베르캥을 다시 체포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이 왕이 돌아오기 전에 아주 급속도로 예, 그 처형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지금 예, 베르캥이 처형당하는 모습이 이렇게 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왕이 돌아오기도 전에 예, 합법적인 법의 절차도 거치지 않고 바로 화형장으로 가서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말 이렇게 뭘 말을 좀 하려고 할 때 그 말도 못하게 하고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의 일예로 남아가지고 그 이후에 종교개혁이 일어날, 종교개혁자들이 순교를 당할 때 말을 못하도록 해버리는 그 사례가 되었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르캥은 천오백이십구 년 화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은 헛되지 않았다고 대쟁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죽음의 소식은 프랑스 전국의 개혁파의 동지들을 슬프게 하였다. 그러나 그의 모본은 허지로 돌아가지 않았다. 우리들도 장차 받을 미래의 생명을 바라보면서 기쁜 마음으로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진리의 증인들은 말하였다. 그래서 이 프랑스의 개혁주의자들은 그의 죽음은 우리가 죽, 죽음 앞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다. 우리도 그렇게 그 길을 따라갈 거다 하는 오히려 각오를 갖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에, 다음 시간에는 그 굵직한 인물 에, 칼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랑스에서의 종교개혁 그 운동을 볼 때에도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의 그 열심과 죽음 앞에서 초연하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증거하여 이 생명의 기별을 온 세상에 증거하려고 했던 그들의 열정을 보면서 아버지여, 정말 이제 종교개혁의 완성의 시대인 이제 재림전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행동을, 어떠한 말씀에 가진 말씀지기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지를 배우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들을 따라 순, 에, 따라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저희들의 삶 속에 드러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